안녕하세요. 오늘은 항상 필요한 우리의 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간의 경맥은 이 허벅지 안쪽으로 흐릅니다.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재봉선, 바지를 벗을 때 허벅지 안쪽에 재봉선 정도 위치라고 대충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그걸 다 이렇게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죠. 대충 그 위치로 지난 중간 정도로 지난다고 생각하시고 그 부분을 발을 앞으로 놓으시고 쳐줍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꼭 중간 부분을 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렇게 쳤을 때 그 시원한 데가 있고 굉장히 아픈 데가 이렇게 있으실 겁니다. 아프면 더 시원하겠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쳐주세요, 이렇게. 이걸 어느 정도 치냐 하면은 일반적으로 3분에서 5분 정도 매번 치실 때마다 그 무릎 요 안쪽부터 약간 이쪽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쳐보시면은 이제 좀 통증이 심하시거나 아니면 시원하시거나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를 3분 정도 이렇게 매일 쳐주세요. 시간이 나시면 하루에 3번 정도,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하루에 한 번 정도. 그래서 3분에서 5분 정도를 계속 쳐주세요. 이렇게 시원하게. 손바닥으로 쳐도 되고 주먹 가볍게, 주먹을 꽉 쥐라는 게 아니라 주먹을 이렇게 계란 하나 쥔 것처럼 해서 흔들면서 툭툭툭 쳐주세요. 그리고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벽이나 소파 앞에 앉으신 다음에 허리를 편 채로 이렇게 해서 요걸 좀 해주세요. 그래서 요거를 3분에서 5분 정도 하시고 발을 이렇게 모아서 치골에 몸 안쪽에 붙이시고 나비 자세죠. 자, 이거 위아래로 하는 거를 100번 정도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흔들기. 이렇게 하시면은 역시 이 안쪽 근육이 펴지기 때문에 그 간이 흐르는 경맥도 좀 풀어지겠죠. 똑같습니다. 쳐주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풀렸으면은 발을 모아서 무릎을 흔들어서 여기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앞으로 천천히 숙일 수 있는 만큼 숙여봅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발을 좌우로 벌린 상태에서 이제 좌우로 흔들어주는 자세. 이런 식으로 뒷짐을 지시고 좌우로 이렇게 흔드시면은 이제 다리 안쪽이 지금 펴지거든요. 이 자세도 간에 좋은 자세입니다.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살살 흔들면서 옆구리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그 오른쪽, 여기 오른쪽에 이제 여러분이 보시겠을 때는 이쪽이죠. 이쪽에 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거기를 자꾸 흔들어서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간을 좋게 하려면은 그 표리 관계라고 하죠. 안과 밖의 관계, 담, 한의학에서 말하는 겁니다. 담경을 풀어주면은 이제 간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담경이 이제 몸 옆으로 해서 이렇게 흐르는데, 거기도 몸 옆면을 이런 식으로 자꾸 풀어주시면은 이제 간에도 훨씬 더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좌우로 흔드는 거는 기본적으로 역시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흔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동작을 뭘 하든지 이런 식의 동작이라면은 거의 이제 100단위로 이렇게 내가 능력이 되는 만큼 이렇게 숫자를 늘려나가시고 시간을 늘려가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발끝 두들기가 있죠. 발끝 두들기 몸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100번 쳐가지고는 큰 효과를 못 봅니다. 거기는 그 동작은 1000단위로 나가는 동작들이거든요. 그리고 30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그렇게 해야지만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효과를 좀 제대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좀 많이 하셔가지고 이걸 풀어주셔야 돼요. 자, 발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시고요. 지금 방법은 이제 황제내경이라는 중국의 한의학책 고전이죠. 거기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제 간에 뭐 사기가 많으면은 그게 이제 겨드랑이 쪽으로 이제 모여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 보면 이제 겨드랑이 좀 부어 있는 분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펴주거나 스트레칭 하듯이 그런 동작이 많죠. 이렇게 펴주는 자세들 펴주고 쳐주고 치는 걸 많이 해요. 일반적으로 쳐서 여기를 풀어주는 걸 많이 하는데, 역시 간 쪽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여기가 치면 굉장히 아프고 시원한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이 막 시커멓게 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세게 치지 마시고 자극을 내주세요. 여기가 좀 풀리게. 그래서 이 방법은 한 손을 올린 상태에서 겨드랑이를 이렇게 쳐줍니다. 이렇게 해서 치는 거를 100번 정도 이렇게 쳐주는 거죠. 매일. 그래서 여기 한 점만 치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다 쳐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100번 정도. 그리고 반대쪽도 들어서 100번 정도 쳐주세요. 이렇게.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 옆구리 쪽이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많아요. 이쪽에 늑골 있는 부분이 빡빡하고 좀 아프고 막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팔을 자꾸 들어주는 걸 옛날에 많이 시켰어요. 팔을 들어주면은 기본적으로 겨드랑이가 우선 열리겠죠. 항상 이렇게 눌려있는 곳, 그러니까 여기가 순환해서 안 되겠죠. 눌려있는 곳을 펴서 위나 옆으로 펴서 여기를 순환이 잘 되게 만들어주고 위로 끌어올리면서 늑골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잖아요. 그러면 이쪽 늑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이 봤을 때 오른쪽입니다. 저한테 왼쪽이지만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면은 이쪽에 이제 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거기를 이제 펴주는 거죠. 눌려있는 거를 공간을 좀 만들어주면 훨씬 더 편해지겠죠. 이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경맥이 몸 옆면을 타고 이렇게 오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풀어주는 거죠. 여기도 쳐주거나 하는데 우선 오늘은 이 간에 해당되는 부분, 여기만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 자세를 이제 양쪽을 이어서 하면서 같이 늘리는 동작을 같이 집어넣겠습니다. 그 동작은 팔을 다 위로 올리면서 반대쪽으로 쳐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위로 올린 팔은 가능하면 위로 쭉 올리시고 더 되시는 분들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해서 목을 쳐줍니다. 다시 내려와서 오른손 올리고 왼손으로 겨드랑이를 쳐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겨드랑이를 계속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작도 숫자를 좀 많이 해서 몸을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가면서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확실히 열리죠. 팔꿈치가 위로 올라가면서 이 늑골부터 위로 끌고 올라갑니다. 이 공간을 늘려주는 거겠죠. 그래서 경맥을 좀 풀어주고, 이 반대손으로는 겨드랑이를 쳐서 그 간의 사기가 모여있는 곳에 타격을 주면서 좀 풀어주는 겁니다. 밖으로 흩어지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좌우로 흔들어가면서 몸도 이 옆으로 해서 안 되면 몸을 틀면서 이런 식으로. 이걸 하시면은 이제 간 건강에도 좋고, 또 하나는 이제 어깨 쪽도 많이 풀리겠죠. 이 동작을 많이 하면은. 그리고 등도 많이 풀리고. 그래서 몸을 힘을 빼시고 좌우로 이렇게 흔들흔들 해가면서 해줍니다. 중요한 거는 팔이 이렇게 가지 않도록 팔을 머리 위로 완전히 뻗은 후에 반대쪽으로 내려주는 겁니다. 이게 안 되시고 이렇게 돼버리고 어깨가 불편하면은 팔을 굽히지 마시고 위로 그냥 뻗으세요. 뻗은 채로 그냥 겨드랑이를 치고 늘리는 걸 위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세니까 한번 해보세요. 뭐 저런 걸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가르치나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한번 해보세요. 매일 한 5분 정도씩 시간 내셔가지고 그래서 100번 정도 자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 후에는 몸을 좀 이렇게 풀어주시고, 자 그리고 그 다음 동작은 손바닥으로 이 옆구리 바깥쪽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손을 최대한 올려보세요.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게 안 올라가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런 분들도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리시고 바깥쪽으로. 그래서 아랫배, 하단전 쪽, 배꼽 쪽이나 하단전 쪽, 아랫배 쪽, 대각선, 이거 보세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비벼줍니다.
이게 속 안이 뜨뜻해질 때까지 비벼주시면은 그게 어느 순간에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성으로 인한 화를 많이 참아서 간에 무리가 갔을 경우 막혀 있는 거를 이 동작으로 풀어준 겁니다. 이 자세는 이렇게 앉아서 하셔도 되고 걸어 다니면서 하셔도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공원 산책하시거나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산보 같은 거, 산책 같은 거 하실 때 요거를 살랑살랑 비벼가면서 하시면은 이거 자꾸 하시면 이제 어깨 쪽도 굉장히 편해집니다. 그 숨이 탁 트일 때까지 하라고 하거든요. 가슴이 답답, 그러니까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가슴이 답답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그게 이걸 비비면은 어느 순간 툭 이렇게 숨이 마셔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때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다 하면 마지막에는 양손을 포개서 아랫배 잠깐 놓고 호흡을 좀 하시고 이제 다른 일을 하시면은 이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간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방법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각 동작들을 다 하지는 못하실 거고, 한두 동작씩을 내가 하고 싶은 동작들, 이건 좀 쉽게 할 수 있겠다 하는 동작들을 한두 개씩 고르신 후에 그거를 매일 꾸준히, 뭐 이게 효과가 있겠어 라는 생각하시면 효과가 정말 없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한두 동작을 매일 하루에 5분, 10분씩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시고 한 달 정도, 그리고 3달, 100일 정도를 해보시면은 달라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그 주변에 이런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를 해주시면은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